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음, 오늘은 열아홉 살 여자친구가 그린 가족 그림을 한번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는 음, 움직이는 집나무 사람 그림을 그려달라고 의뢰를 했는데 이 친구는 음, 이 지면 안에 가족이 나들이 하는 모습을 그림을 그렸어요. 꽤나 어, 다정한, 꽤나 화목한, 예, 그런 가족의 모습을 그렸고요. 미래의 자기 가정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자, 제가 어, 미래의 화목한 가정을, 가족을 그린 이 친구 그림에서 불편한 마음을, 예, 찾아낼 수 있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림을 먼저 보시고요. 어떤 불편한 마음인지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집, 나무, 사람 그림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요, 지금 산책하고 있대요. 음, 집 앞을 산책을 하고 있는데 엄마와 딸과 아빠가 강아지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어요. 꽤나, 어, 화기애애하고 그런 행복한 모습이 표현이 되어 있어서 흐뭇한 그림인데요. 자, 미술치료사들 눈에는 절대 흐뭇하게 보이지 않는 그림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음, 우선 나무부터 볼게요. 나무가요, 반이 잘려 있어요. 음, 일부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 그린 그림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자, 집도요, 어, 약간, 음, 잘려 있어요. 역시나, 음, 창문도 커다랗고 문도 있고 손잡이도 있고 이런 집이지만 집의 일부가 저렇게 잘려 있어서 집에 대한 불편한 마음도 있는, 예, 대상이 그린 그림이에요. 예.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저 가족들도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상한 점, 뭐가 이상하신지 찾아볼 수 있을까요? 사람의 얼굴이 표현이 되어 있지 않아요. 뒷모습인지 하고 좀 물어봤더니 뒷모습은 또 아닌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람에는 이목구비가 없는데요. 강아지, 개는 눈에, 눈도 있고요, 입도 있고요, 음, 네, 털도 표현되어 있어요. 살짝. 저런 면을 생각해 봤을 때 사람에 대한, 네, <laughs> 마음도 불편하네 라고 하는 걸 해석을 해볼 수 있었어요. 자, 다정하게 화목하게 가족들이 집 앞을 산책하는 저런, 에, 평화로운 그림 안에 편치 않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 가족에 대한 인식, 사람에 대한 인식이 다 들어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또는 타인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이 있어요. 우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자존감이 낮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가족에 대해서는요, 불편한 가정 환경이 있었어요. 재혼 가정의 청소년이었기 때문에 음, 아빠의 딸인 언니가 있었고요. 엄마의 딸과 아들인 언니와 오빠가 있었고요. 나는 그 사이에 태어난 막둥이에요. 조금 음, 다양한 네, 가족 형태를 지니고 있는 사람들의 가족 모임이었겠지요. 네. 그런데 그렇게 화목하지는 않은 그런 예, 가족인데 그 가족에서 나는 또 엄마와 다툼을 경험하고 있고 오빠와는 음, 거의 말도 안 하고 있고 이런 예, 불편한 가족 관계를 지금 현재 예, 경험하고 있어요. 그런 친구가 미래의 내 가족 환경을 표현하면서 얼굴을 그릴 수가 없는 그런 심리가 그대로 예, 그림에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 얼굴을 그릴 수 없는 심리는 어떤 심리일까요? 나도 날 모르겠고요. 다른 사람 잘 모르겠어요 하는 심리거든요. 그거를 제가 조금 알려줬어요. 내가 엄마와 어, 갈등을 경험하는 그 요소를 좀 찝어줄 수 있었어요. 엄마에게서 느끼는 감정 어떤 감정일까요? 음, 엄마를 사랑하고 엄마에 대한 애정이 있고 엄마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있고 그거와 별개로 어, 엄마처럼 살고 싶지 않다고 하는, 내 인생은 어, 다르게 살고 싶다고 하는 욕구에 예, 표면화된 갈등이죠. 예. 자, 그 다음에 음, 말을 하지 않는 오빠. 오빠와의 갈등 안에서 예, 오빠의 입장에서 동생을 바라보는 시각을 이야기해 줄 수 있었어요. 어떤 시각이냐면 나는 아버지의 부재 때문에 그게 아쉬웠다면 오빠로서 동생에게는 아버지의 부재를 느끼게 해주고 싶지 않다 하는 그 애정이 음, 조금 과하게 간섭하고 통제하는 오빠의 모습으로 비춰졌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이야기해 줬기 때문에 이 친구는 오히려 예, 이제 오빠가 그동안에 했던, 나한테 했던 통제적이고 강압적인 그 행동이 오빠의 애정이고 사랑이었다는 걸 깨달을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음, 불편한 가족 환경, 네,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도 불편하게 생각하고 어, 가족을 비롯해서 타인까지도 예, 잘 모르겠고 불편하게 생각하는, 예, 뭔가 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예, 그런 청소년이 그린 그림을 같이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상담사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 마음을 이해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예, 그게 아니라는 것까지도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오늘은 제가 그런 역할을 했었던 네, 그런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다음에는 또 다른 그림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